안녕하세요. 오늘은 플레이브 앙콘 덧 가는 날이에요. 이번에 아시아 투어를 마치고 덧 멋지게 고척 입성한 던 플레이브예요. 감동적인 순간. 티켓 먼저 받으러 가요. 나 스테룸 가는 더 visitor pass 있는 여자. 웅장한 고척돔 보면서 나 다시 한번 버추어 올라요. 개쩔어. 깍 하민 오빠. 잘생겼어요. 사랑해요. 배고파서 길 건너 만두 먹으러 왔어요. 근데 여기 플레이브 노래들 던 나옴 KK. 미야미야 더 플레이브가 고척에 왔다. 풀뽕 맥스. 선물 받은 아병 모자 졸라 귀엽죠? 이 개쩌는 더 플레이브를 봐. 플레이브 덧 어떻게 안 사랑하는데 이제 여기서부턴 더 기억이 없어요. 미로틱을 말아주는데 이걸 멀정신으로 어떻게 봐. 남자다. 아직도 여기서 못 빠져나왔어요. 나 다시 고척으로 갈래. 어찌저찌 다음 날은 플로어라서 바로 앞에서 봤는데 완전 좋아. 앞으로도 테라 정복하러 전 세계로 나가자 평풀.